안녕하세요. 유퀴즈 방송 즐겁게 보셨나요? 임영웅님이 히어로 특집에 등장을 했습니다. 세 분의 히어로 중에 제일 마지막에 등장을 했는데요. 원래 중요한 건 제일 좀 뒤에 나오는 경우가 많죠. 임영웅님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이제 임영웅님이 어릴 때부터 나 자신까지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타이틀곡 얘기를 하고 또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예전부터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타고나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무기로 무대를 오를까 생각을 하다가 무대에서 테크닉적으로 사람들에게 희열을 주기보다는 대화할 수 있는 스킬을 키워보자. 그때부터 조금씩 말하듯이 노래를 하는 연습을 한 것 같다고 음악에 대한 철학을 밝혔죠. 음악 연습을 10시간씩 한다고 밝혔죠. 또 유튜브에 대기록까지 좀 세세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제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무대도 없어서 그냥 작업실에서 영상을 찍어서 꾸준히 업로드를 했어요. 그런데 벌써 이렇게 됐고 많은 분들의 사랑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죠. 이 말을 들은 이제 MCU는 이런 말을 하죠. 그런 노력들이 하루하루 허투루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이 있는 거죠. 라면서 임영웅님의 노력을 좀 인정을 했습니다. 메시 선수의 경기를 직관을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영웅님 예전에 이제 과거 무명 시절에 스페인에 가고 싶다고 했거든요. 메시 경기를 직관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렇게 프랑스에서 꿈을 이뤘습니다. 또 돌아오는 길에 손흥민 선수와 같은 비행기였다고 해요. 인사를 나눴다고 했고요. 여러 가지 의미로 좀 많은 걸 한 여행 겸 앨범 준비였습니다. 또 조세호님이 이제 개그맨 고 김철민님을 언급을 했어요. 이제 괜찮아를 커버를 해서 이제 임영웅님이 응원을 한 거죠. 그날 이제 임영웅님은 철민이 형님과는 아침 프로그램에서 인연이 이어져 왔고 제가 꼭 불러서 형님을 도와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진심으로 노래를 불러서 응원을 했다고 얘기를 하죠. 이에 이제 MCU가 이런 말을 하죠. 거리에서 김철민님이 많은 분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신 분이다 라고 말하며 임영웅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님이 김철민님 노래를 부르는 게 고스란히 이제 방송에 송출이 되는데요. 임영웅님이 커버를 할 당시에 이제 김철민님이 말기 암투병 2달여 지난 무렵이었습니다. 임영웅님 진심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고요. 또 심폐소생술 언급도 합니다. 임영웅님이 그날을 정말 완벽하게 떠올렸어요. 뒤에서 봤을 때 차가 휘청휘청해서 졸음운전이나 음주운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옆에서 지나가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고 놀랬죠. 운전자 불은 뒤로 넘어가 있고 옆에 여자분이 막 이렇게 흔들고 있었다고 했어요. 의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임영웅님은 아, 안 되겠다. 누군가는 해야 하는데 저희밖에 없었다라고 당시에 좀 긴박한 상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영웅님이 이런 말을 하죠. 이제 팬들이 보내준 메시지를 보는데 되게 오랜 동안 봐온 팬이 있나 봐요. 뭐 인스타그램이든 뭐 쪽지든 어떠한 방법으로 이제 임영웅님에게 SNS로 이제 소통을 한 것 같은데요. 이런 말을 하죠. 아들이 이제 엄마가 임영웅의 팬이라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을 어머니와 함께 가려고 예매를 성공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되고 또 예매를 했는데 취소가 되고 그런 이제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임영웅님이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를 했는데 또 아들이 이제 SNS로 메시지를 남겼죠. 근데 그 메시지 안에는 아, 어머니가 하늘로 가셨다고 그런 글이 있었고 어머니와 함께는 가지 못하지만 제가 가서 콘서트를 느끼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 어머니가 하늘나라에서 굉장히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또 임영웅님은 이제 아티스트 입장에서 정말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정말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직접 이제 어머니가 오셔서 콘서트를 보시면서 얼마나 행복하셨을까요? 이렇게 임영웅님이 좀 마음이 깊은 사람이에요. 팬들의 DM, 뭐 SNS 메시지 하루에 뭐 몇백 개, 뭐 몇천 개도 올 수 있어요. 그걸 다 볼 수는 없지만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좀 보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빌런에 대한 질문을 했어요. 임영웅님이 자신을 괴롭히는 빌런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지목을 했습니다. 이런 말을 했죠. 나 자신 스스로를 계속 괴롭히고 있는 것 같다. 자꾸 부딪히는 그 벽에 좌절하지 않고 넘어야지 하면서 저를 계속 괴롭히는 게 제 자신 같아요. 그 정도의 스트레스는 스스로한테 건강한 스트레스가 아닐까. 저는 저에게 계속 스트레스를 줍니다. 힘들기도 하니깐요. 또 스스로를 걱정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라면서 좀 솔직하게 털어놨죠. 이어서 이런 말을 하죠. 정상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직도 올라가야 할 길이 너무 멀었고 이 부족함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 고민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팬들에게 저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그 순간만을 엄청 기다렸습니다. 수많은 관객분들 앞에서는 그 날을 상상하면서 라면서 이제 팬들 앞에서 노래 부를 날을 굉장히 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이제 MCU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는데요. 생각보다 좀 스트레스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가수로서 정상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2년 넘게 쉼없이 달려왔고 또 이제 음악에 대한 고민과 연습과 또 임영웅님이 완벽함을 좀 추구하는 성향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기 자신을 채찍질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임영웅님의 유럽 여행이 더욱더 의미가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뭐 온전히 쉬러 간 건 아니었고 이제 뮤직비디오도 찍고 또 군대 선임이었던 형님도 만나고 정말 알찬 시간을 보냈죠.
정말 유퀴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았습니다. 은하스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팬분, 이제 어머니와 아들의 사연, 이 콘서트 사연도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고, 김철민님 사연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이 유퀴즈에서 굉장히 공을 들인 걸 좀 알 수 있거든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제일 처음에 기억나세요? 임영웅님의 어릴 적부터 소개가 쫙 됩니다. 그리고 아래 브금이 깔려요. 건행 영웅전인데요. 아래 깔린 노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도원결이라는 노래예요. 삼국지를 품다 이제 OST인데 OST도 이 영웅과 상관이 좀 있는 걸 알 수 있죠. 되게 센스 있는 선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건행영웅전 30여 년 전 경기 연천군 정공읍 그의 잉태를 앞둔 최씨 여인이 특별한 꿈을 꾸었으니 탐스러운 자들을 한아름 안고 노니는 꿈이더라. 머지않아 태어난 그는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손에 자라 일찍이 철이 들어 의젓했으니 하루는 11세의 그가 담벼락 위 유리에 얼굴을 찍혀 깊은 흉터를 얻게 된 일이 있었다. 30바늘이나 꿰매는 수술을 받은 그에게 약을 발라주던 어머니가 몹시 슬퍼하자 얼굴에 나이키가 생겼습니다. 꼭 보조개 같지 않습니까? 그리 말하며 옹스럽게 웃더라. 축구와 태권도에도 두각을 나타냈으나 그가 가장 사랑하며 즐기던 것은 다름 아닌 노래였겠다. 노래를 위해서라면 격한 노동도 피나는 연습도 마다하지 않았더라. 쉼없이 일하고 노래해온 수년의 세월을 건너 2020년 역병의 시대, 노래로서 크나큰 위로와 감동을 전하게 되니 이름마저 영웅인. 어느 것 하나 빼놓을 게 없는 이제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가수 임영웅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거기에 플러스 정말 인간 임영웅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알 수 있었던 알찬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광동 경옥고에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임영웅님의 인사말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세히 볼게요. 가족의 건강이 더 생각나는 5월 가정의 달에 영웅이가 인사드립니다. 한 해 한 해 연로해지시는 부모님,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은 중년, 가족의 건강에 예전 같지 않을 때 가족의 건강을 챙기세요. 가정의 달은 경옥고입니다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팬들은 딕션이 너무 좋고 스마트한 우리 영웅님 건강 잘 챙기시고 체력 관리 잘하세요. 어버이날 인사말 속에 임영웅님은 정말 신뢰감을 주는 이제 그런 이미지입니다. 광고 모델로 정말 적합한 걸 좀 알 수 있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